안녕하세요. Hello. 안녕, 안녕. 하란짱 TV 첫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하란이라고 하고요. 방콕사는 하란 언니 라고 불러줘도 좋고요. 하란아 라고 불러줘도 좋아요. 장하란님 이라고 불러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께 방콕과 태국에 대해서 소개도 해드리고 또 특히 많은 쇼핑 아이템에 대해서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꾸준히 앞으로 길게 잘 해나갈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자, 그렇게 어렵게 시작한 저의 첫 방송, 바로 첫 아이템은 무엇이냐? 자, 레틴에이 크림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아세요? 여성분들이라면 많이들 아실 거고요. 그리고 저는 한국 여성입니다. 이곳에 살고 있지만 방콕, 그리고 태국에 살고 있는 사람이지만 한국 사람이에요. 저 한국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자예요. 이 방콕, 태국이란 곳에, 태국 방콕에 한국 여성들이 와서 가장 쇼핑을 많이 하는 아이템이 바로 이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땡겼고요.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한국의 전문가분이 나와서 이 제품, 이 연고 바로 피부과를 망하게 하는 제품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또 그런 자극적인 워딩 좋아하거든요. 어머나 얼마나 좋길래 피부과를 망하게 한다는 거야. 너무 궁금해서 태국에 오자마자 바로 제가 써봤습니다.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궁금하시죠? 이렇게 누군가가 솔직하게 내 돈 주고 사용한 후기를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이 아, 이거 진짜 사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라고 고민하실 때 조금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선정을 하게 되었어요. 궁금하시죠? 좋은지 안 좋은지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계속 쭉 봐주세요. 자, 제가 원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영수증과 새 제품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집 앞에 약국에 가서 구입을 했고요. 이 레틴 A라고 써져 있는 제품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여줬어요. 이거 달라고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는 그런 아주 쉬운 구매 방법이 있고요. 이 제품의 가격은 115밧, 145밧입니다. 여기 0.025%라고 써있는 제품이 115밧이고요. 그리고 0.05%라고 조금 더 무언가가 많이 들어있겠죠? 이 제품이 145밧이에요. 제 돈 주고 샀는데도 기억이 나지 않네요. 자, 이렇다면 지금 한국 돈으로 환산했을 때 4,000원, 4,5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그렇게 좋은 제품이라는데 4,000원이면 밑져도 본전 한번 사볼 만은 하겠죠. 그래서 제가 구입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싸니까 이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고요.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방콕에 놀러온 제 친구들이 다 구입을 해갖고 갔고요. 저희 엄마도 그리고 저희 가족들도 구입을 했어요. 그런데 피부에 바르는 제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 간 친구들에게 연락을 해서 너 이거 써봤니? 물어보면 아니다, 아직 무서워서 못 써봤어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아, 피부에 바르는 거기 때문에 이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어서 일단 구입을 했지만 쉽게 또 시도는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얼굴에 여러분 시도를 하겠다 이 말 아닙니까? 자, 이 제품이요 0.025%, 0.05%라고 써있는데 뭐가 이 퍼센트의 함유량이냐면 이 제품에 들어있는 트레티노인이라는 자, 또 이런 용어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다시 한번 체크하고, 트레티노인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퍼센트예요. 그 트레티노인은요, 일단은 내 피부 깊숙한 곳에 있는 멜라닌 색소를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 자, 쉽게 말하면 뭐 기미, 주근깨, 잡티를 옅게 해주고 없애주는 도움을 주는 그러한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각질을 탈락시켜줘요. 그래서 각질 제거, 모공 수축, 각질 제거의 역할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노화 방지의 역할, 그리고 태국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했을 때는 여드름 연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총 정리해보면 이 레틴에이 크림은 4,000원밖에 하지 않는데 모공, 노화 방지, 화이트닝, 잡티 제거, 여드름까지, 이거 완전 만병통치약 아니야? 네, 드리자면 이 0.05%는 처음에 사용하시기에는 약간은 자극적일 수도 있대요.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중급자용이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0.025%는 초심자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저처럼 처음으로 접해 보시는 분이라면 0.025%부터 이 회색 제품부터 사용을 하시면서 아, 괜찮다. 그리고 내 피부에 또 약간 적응할 시간을 줘야 하잖아요. 적응이 됐을 때 이 0.05%로 갈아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자, 이게 바로 제가 사용하던 제품이에요. 제가 2달 됐거든요, 이 제품을. 근데 이거밖에 사용 안 했어요. 그래서 4,000원이면 정말 제 생각에는 한 1년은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 제품이 여러 후기를 찾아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자극적이라는 평도 있고요. 민감성들은 좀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한다라는 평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씩 너무 한꺼번에 많이 쓰면 큰일 나 라는 이야기를 저는 되게 많이 들어서 일단은 어느 정도를 써야 된다고 저는 들었냐면 이 면봉 머리의 절반 정도도 많고요. 저는 한 이 정도 보이시죠? 이 정도가 1회 분량이라고 생각합니다. 1회는 하루에 쓰는 용량이고요. 되게 중요한 건 자기 전에, 세안 후에 자기 전에 바르셔야 해요. 아침에 바르면 더 안 되고요. 이 피부 재생 효과도 있고 피부를 각질을 탈락시켜주는 효과, 그리고 잡티 제거 효과도 있지만 피부를 얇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예민해지기도 하고 자외선에 노출했을 때 훨씬 더 잡티가 생길 수 있는 위험이 많기 때문에 이 연고를 바르시고 외출하시는 일은 절대 절대 없으셔야 합니다. 자기 전에, 세안 후에 기초 제품 스킨 토너 바르고요. 에센스 있으시면 바르고요. 그 이후에 저는 시작을 합니다. 바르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방법을, 왜냐면 여기는 하란짱 TV니까 제가 바르는 방법대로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태국 사람들이 아직 저보고 하얗대요. <laughs> 하지만 제가 하얀 건 아닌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한국에 가면 사람들 깜짝 놀랄 것 같고요. 피부톤이 까매지는 건 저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아요. 여름에는 좀 까매야죠. 그리고 햇볕 좀 봐야지 사람이 있어 보이지 않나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저도 30대 중반을 이렇게 넘어서면서 잡티. 어릴 땐 제가 주근깨가 있었는데 20대 중반 정도의 피부과가 싹 해결해줬어요. 주근깨는. 그런데 아이를 낳고 이 기미로 보이는 잡티가 올라오는 거, 그리고 어렸을 때 피부과가 해결해줬던 그 주근깨가 또 다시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세히 보면 거뭇거뭇한 잡티가 지금도 있고, 그리고 햇볕을 많이 보는 날은 훨씬 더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저의 이 레틴에이 크림은 일단은 저의 목표는 얘네들을 죽이는 게 목표예요. 일단은 이거는 제 방법이에요. 제가 이렇게 2달 동안 써봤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일단 죽이고 싶은 이 제 얼굴에 검정 스팟 위에 톡톡톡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주고요. 이게 끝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자, 이렇게 잡티가 있는 부위에 톡톡톡톡톡톡톡톡톡 흡수를 하고요. 그래도 남거든요. 자, 이 남은 것들을 다른 부위에 같이 넓게 바릅니다. 넓게. 자, 여기서 유의하셔야 할 점은 눈과 입은 피하셔야 해요. 자, 그리고 이 기능이 모공, 그리고 또 이 각질을 탈락하는, 각질이 탈락되는, 각질을 제거해주면서 한번 싹 각질이 벗겨지는 시기가 또 종종 누군가는 오고 또 누구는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저의 결과 저는 코 부분만 각질이 벗겨지는 경험을 한 열흘에서 2주일 정도 썼을 때 왔어요. 그래서 그 후부터는 코 부분은 저는 살짝만 바르고요. 각자가 바르다 보면 노하우는 생길 거예요. 저도 이 제품을 맨 처음에 사용을 할 때 사람들한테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느냐, 그리고 검색을 했을 때 다 각자 다른 방법을 사용을 하길래 조금 혼란스러웠는데, 제가 2달 정도 써보니까 저만의 맞는 방법이 생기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레틴에이 크림을 면봉의 절반, 면봉 머리의 절반 정도 짜서 얼굴에다가 특히 이 스팟 지점에 집중을 한 후에 나머지는 넓게 펴서 발랐고요. 그 다음은 뭐가 중요하냐면 저는 건성이에요. 그런데 이 레틴에이 크림은 피부를 건조하게 해준대요. 또 하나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보습을 해줘요. 저는 마데카 크림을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 피부는 건성, 예민하고 민감성이에요. 이 마데카 크림처럼 저에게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정말 충분한 보습을 주는 제품은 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레틴에이가 혹시라도 나에게 자극을 주었다면 마데카 크림은 힐링을 주는 거죠. 재생을 도와주고 또 진정 효과까지 주는 거예요.
짠! 이렇게 레틴에이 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보습까지. 자, 이 상태로 바로 이불을 덮고 주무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전등, 집에 있는 전등에도 자외선이 있다고 들어서 사실 빨리 자야겠죠. 빨리 녹화를 마치고 빨리 자야겠죠. 왜냐? 레틴에이를 발랐기 때문에 자기 직전에만 바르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그렇다면 정리를 해보자면 이 레틴에이 크림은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0.025 사용하세요. 자, 기능은요, 피부의 재생, 그리고 각질, 탈락, 모공 수축, 노화 방지, 여드름에 도움을 주고 또 뭐였죠? 멜라닌 색소를 배출해주는 역할까지. 그냥 한마디로 피부에 굉장히 굉장히 좋다고 소문이 났고요. 또 한국에서 어떤 분이 이 제품은 피부과를 망하게 하는 제품이다. 아, 그리고 제가 잊고 있었는데 정말 제일 중요한 거, 한국에서는 처방전이 있어야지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처방전 없이도 약국 가서 그냥 이거 주세요, 레틴에이 크림 주세요 하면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구입을 하시는 가장 큰 이유예요. 한국에서는 피부과에 가서 처방전을 받고요. 또 약국에 가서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140밧, 110밧 이 정도 4,000원, 5,000원 사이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자, 이렇게 좋은 제품인데 어떻게 바르셔야 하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톡톡톡톡 눈가, 입가 조심하시고요. 전체 이렇게 바른 후에 수분크림을 충분히 도포를 하시고요. 반드시 주무시기 전에 바르셔야 된다는 거. 왜냐? 자외선에 예민해지니까. 자, 그리고 부작용, 후유증, 그리고 많은 분들이 겁내하시는 사항이 있다면 첫 번째는 한 열흘 정도, 개인의 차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요, 열흘 정도 사용했을 때 각질이 탈락이 됐어요. 어디만? 코만. 저는 코만 안 좋거든요. 저는 코만 모공이 넓고요. 코만 블랙헤드가 있고요. 코에만 피지선이 이렇게 되게 발달되어 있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저에게 가장 제일 안 좋은 부위라고 할 수 있는 코에 먼저 각질이 탈락되더라고요. 그게 바로 내 피부가 지금 좋아지고 있는 증거다 라고 많은 분들이 이제 말씀하셨으니까 일단 믿어야겠고요. 그럴 때는 이틀 3일 쉬었어요. 그리고 매일 밤 바르지는 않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 이틀 정도는 쉬고 있어요. 어쨌든 간에 소문나기로는 조금은 독한 제품이다 라고 들었기 때문에 매일매일 바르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그래도 중간에 한 이틀 정도는 쉬었다가 다시 쓰는 게 참 좋더라고요. 또 뭘 조심해야 될까? 아, 그리고 한국에 사갖고 간 제 친구들이 아, 나 무서워서 아직 사용을 못하겠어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 정도로 독하다, 따끔따끔하다라는 소문도 있는데 저는요, 일단 예민하기로 굉장히 유명한 피부고요. 지금은 번들번들하지만 피부가 굉장히 얇아요. 제가 한국에서 또 피부과, 에스테틱 없이는 또 살아가기 굉장히 힘들어하던 그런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어서 레이저 시술도 자주 하고 했더니 피부가 얇아졌어요. 되게 예민해요. 그래서 수분크림도 다른 거 다 시도해보다가 이 마데카 크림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해요. 그런 제가 발랐을 때 트러블이 있지 않았어요. 딱 코 부위에 있는 코 부위에만 한 열흘 뒤에 생기는 그런 각질 탈락의 현상을 제외하고는 괜찮았어요. 빨개지거나 따끔따끔하거나 화끈화끈하거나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그럴 일이 저에게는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내 피부가 괜찮다면 대부분의 보통 이상의 피부를, 보통의 건강한 피부를 지니고 계신 분들은 괜찮으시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혹시나 내 피부가 정말 예민해, 불안해서 그래도 못 쓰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턱부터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아무런 트러블이 없다면 조금씩 이 도포 부위를 넓혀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피부가 아주 맨들맨들하죠? 어떤가요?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거, 저는 계속 쓸 의향이 있을까요? 제가 친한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이거 사라고 권할 의향이 있을까요? 결론은 저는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쓸 의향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너무 싸고요. 4,000원이에요. 그래서 사실 본전 생각이 날지는 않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었잖아요. 재생, 미백, 여드름, 모공수축, 노화 방지의 기능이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판타스틱한 기능을, 판타스틱한 결과를 확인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이곳은 햇볕이 굉장히 많이 내리쬐는 곳이고 저는 이곳에서는 피부과를 가거나 시술을 전혀 받지 못해요. 그 부분이 굉장히 불안해서 그냥 밤마다 저에게는 이 레틴에이 크림을 바르는 것만이 저의 유일한 뭐라고 해야 되나요? 저의 유일한 이 걱정을 날려버릴 수 있는 해결 방법인데 그래도 이렇게 두 달을 발랐더니 파타야도 가고 또 여기에서 수영도 하고 하면서 아, 내 피부가 괜찮을까? 여기서 이렇게 피부과도 못 가고 또 맨날 자외선을 보고 살면서 내 피부가 괜찮을까 했는데 잡티가 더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 한국에서보다 지금 피부가 더 안 좋아지진 않았어요. 제 생각에는 한국에서보다 제 피부가 더 좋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왜일까요? <laughs> 모르겠어요. 한국 가봐야지 다른 사람들 얼굴을 좀 봐야지 알 것 같긴 하지만 한국에서는요, 매달 피부과를 갔고요.
되게 다양한 레이저 시술을 하면서 하루하루 저의 젊음을 붙잡으려고 연명을 했는데 지금 여기는 4개월째 제가 아무런 시술과 관리를 전혀 받지, 남의 손을 전혀 빌리지 않고 있어요. 그냥 매일 하는 거라고는 레틴에이 크림을 열심히 바르는 거랑 그 후에 마데카 크림을 바르는 것 뿐이에요. 저는 건조하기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물도 잘 마시지 않아서 또 한국에서도 물을 마시지 않기로 정말 유명했는데 이곳에서도 물을 마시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피부가 좋아질 수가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꽤 살만하거든요. 플라시보 효과라고 해도 좋아요. <laughs> 저는 이 덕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 싶어서 4,000원에, 한 달에 4,000원도 아니고 지금 두 달 동안 4,000원에 이 정도를 썼으면 지금 1년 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1년 동안 4,000원으로 이 정도의 나의 마음의 안정감을 되찾아준다면, 자, 효과가 진짜 있는지 없는지는 아직은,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을 사실은 사진을 찍어서 확인하진 못했지만 제 생각으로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더 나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것만으로도 이 나이에는 정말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계속 쓸 거고요. 한국 갈 때도 엄마도 더 사다 주고 친한 친구들도 더 사다 주고 할 거예요. 결론은 좋아요. 저는 레틴에이 크림 추천합니다. 강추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강추. 싸니까 강추할게요. 사실 손해보지는 않는 가격인 것 같아요. 싸고요. 기능적인 면, 가성비, 그리고 마음의 안정. 바르기 간단하고요. 또 아직까지는 저에게 뭐 큰 후유증이나 부작용이나 배신을 때리지 않았어요. 자, 저의 첫 번째 제품 레틴에이 크림, 저 하란짱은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제가 사용한 제품을 사용해보고 나서 솔직하게 이렇게 여러분께 이야기를 해드리니까 너무 좋네요. 저만 좋나요? <laughs> 전 그래도 좋아요. 제가 늘 방송을 하던 사람이고 늘 사람들 앞에서 강의를 하던 사람이에요. 이곳에 와서는 나의 활력소가 없어진 것 같아서 잠시 슬프고 좀 울적했는데 이렇게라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실지는 몰라도 제가 조금이라도 많은 분들, 아니 조금이라도 조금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얼마 안 되는 분들에게 나도 도움이 된다면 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레틴에이를 쓰세요 이거고요. 자, 앞으로도 계속 계속 좋은 제품들 그리고 안 좋은 제품들도 있어요. 솔직하게 리뷰를 해드리면서 이곳에 오시면 이거는 꼭 쓰세요 라고 재밌게 즐겁게 여러분과 시간을 보내고 싶네요. 자, 저도 이제 유튜버에 입성했으니 해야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laughs> 여러분. 자, 저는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또 어떤 제품을 가지고 나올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안녕!